안녕하세요. 책 읽는 아줌마 앤다줌마입니다. 조정민 잠언록 고난이 선물이다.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바람의 방향을 바꿀 수는 없어도 돛의 방향을 바꾸어 목적지에 이를 수 있듯이 내 능력을 바꿀 수 없을지라도 태도와 성품을 바꾸면 목적지에 이를 수 있습니다. 나를 위한 연민이 더 많은 고통을 낳고 나를 위한 열심이 더 많은 문제를 만듭니다. 나를 향한 관심을 이웃으로 돌리면 그 큰 고통과 문제가 홀연히 작아집니다. 비를 즐기는 사람은 옷 젖는 것을 피하지 않고 스키를 배우는 사람은 넘어지는 것을 개의치 않고 사랑하는 사람은 배신당하는 것에 묶이지 않습니다. 실족해서 다시 일어나고 실수해서 다시 추스르고 실패해서 다시 시작합니다. 끝내지 않고 다시 하면 됩니다. 어릴 때는 나보다 중요한 사람이 없고 나이 들면 나만큼 대단한 사람이 없고 늙고 나면 나보다 더 못한 사람이 없습니다. 향기는 결코 때를 앞질러 나는 법이 없습니다. 반드시 때가 되어서 납니다. 나이 들고 철든다는 것은 내 것 아닌 것을 내 것으로 여긴 것이 착각이었음을 깨닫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은 잠시 맡겨진 것입니다. 성공이란 다시 일어서는 일입니다. 열 번이고 백 번이고 다시 일어서는 일입니다. 그리고 일어설 때마다 웃음을 잃지 않는 일입니다. 날마다 다른 사람과 싸우면 점점 어리석어지고 날마다 나 자신과 씨름하면 점점 지혜로워집니다. 잃었지만 잃은 것에서 배우면 얻은 것이고 실패했지만 실패해서 배우면 성공한 것입니다. 죽는 날까지 배우면 손해도 없고 실패도 없습니다. 정직한 삶은 조각이 나도 향기가 나고 거짓된 삶은 포장을 해도 악취가 납니다. 키가 큰다고 하늘에 더 가까워지지 않고 나이 든다고 영원에 더 가까워지지 않습니다. 성숙은 늘 속사람의 일입니다. 성장은 하나씩 더하는 일이고 성숙은 하나씩 버리는 일입니다.
깨어진 독에 물을 가득 담는 방법은 오직 하나입니다. 독에 물을 붓는 것이 아니라 독이 물속에 잠기는 것입니다. 건강한 공동체는 헬스클럽이 아니라 재활센터입니다. 내가 잘해서 된 일보다 상대가 잘못해서 된 일이 더 많습니다. 그러니 내가 잘 된다고 우쭐댈 일이 아닙니다. 감당할 능력 없이 많은 돈을 갖게 되는 것보다 나를 불행하게 만드는 일이 없고, 감당할 능력 없이 권력을 갖게 되는 것보다 남을 불행하게 만드는 일이 없습니다. 사슬에 묶인 사람은 사슬의 무게만큼 고통을 겪고, 중독에 빠진 사람은 중독의 깊이만큼 고통을 겪습니다. 불이 있는 사람만이 누군가에게 불을 옮겨 붙일 수 있습니다. 기술을 배우기보다 먼저 가슴에 불을 지피십시오. 더 사랑하는 사람이 져주고, 더 큰 사람이 참아주고, 더 아는 사람이 속아줍니다. 두려움을 이겨내야 새 일이 시작됩니다. 미숙하면 사람 말 한마디에 걸려 넘어지고, 성숙하면 사람 말 열 마디에도 걸려 넘어지지 않습니다. 사람 말 너무 마음 깊이 담을 것이 못 됩니다. 인내가 다툼보다 낫고 자제가 승리보다 낫습니다. 부전승의 비밀입니다. 서운하고 괘씸한 일이 많다는 것은 아직 어리다는 뜻이고, 안타깝고 불쌍한 사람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어른스러워졌다는 뜻입니다. 지나고 보면 그 시간이 유익입니다. 어린아이는 삼천 번 이상 넘어지는 실수 끝에 걷기를 배우죠. 실수하더라도 용서받을 수 있다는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실수에서 벗어납니다. 고통 없이 성장할 수 없고 고난 없이 성숙할 수 없습니다. 깨어졌기에 아픔을 알고 넘어졌기에 회복을 압니다. 구할 때마다 얻게 되는 것은 잘 된 것이 아니라 큰일 난 것입니다. 깨닫고 보면 내 뜻대로 되지 않아 잘 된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거든요. 자꾸 넘어지다 보면 혼자 일어나는 법을 배우고 자주 맞다 보면 견딜 수 있는 맷집이 생기잖아요. 그러다 보면 다른 사람 따라가지 않아도 살 수 있는 길이 보이겠죠.
땅이 흔들릴 때 비로소 땅이 흔들리지 않는 것도 감사할 일임을 깨닫습니다. 가쁜 숨을 몰아쉴 때 비로소 숨 쉬는 것도 감사할 일임을 깨닫습니다. 멀리 가지 않으면 다다를 수 없는 장소가 있고, 높이 오르지 않으면 볼 수 없는 경관이 있고, 오래 기다리지 않으면 맛볼 수 없는 열매가 있습니다. 지고도 이기는 인생이 있고, 이기고도 지는 인생이 있습니다. 인생이 끝나봐야 압니다. 돌아보면 나를 편안하게 해준 사람이 아니라 힘들게 했던 사람 때문에 내가 이만큼 자랐습니다. 좋은 기회는 손해보는 곳에 있습니다. 진짜 기쁨은 손해보는 일에 있습니다. 참된 영광은 손해를 겪은 뒤에 찾아옵니다. 지나보면 손해는 결코 손해가 아닙니다. 수고를 멈추지 않으면 반드시 문이 열립니다. 수고가 쌓이면 반드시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수고는 언제나 정직합니다. 이 문이 닫혔다는 것은 다른 문이 열렸다는 뜻이겠죠. 닫힌 문을 다시 열겠다고 서성이는 만큼 다른 문 찾는 시간만 빼앗깁니다. 이겨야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견디고 버티는 것이 이기는 것이고, 때로는 물러서고 져주는 것이 이기는 것입니다. 이긴 자들의 말로가 말합니다. 지금 그토록 커 보이는 일도 먼 훗날 돌아보면 별일도 아닙니다. 때로는 웃을 수밖에 없어도 웃음은 큰 능력이고, 때로는 기도밖에 할 수 없어도 기도는 가장 큰 힘입니다. 최악의 상황은 언제나 반전의 기회입니다. 자족보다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것이 없고 탐욕보다 사람을 불행하게 하는 것이 없습니다. 꿈이 있어 의미가 있고 고통이 있어 가치가 있는 것 아닐까요? 과거가 괴롭고 현재가 힘들고 미래가 불안한 까닭은 내 인생이 해석되지 않아서입니다.
내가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은 내 계산에 맞는다는 뜻이고, 내가 이해할 수 없다는 것은 내 계산에 맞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내 계산은 항상 좁고 작을 뿐이겠죠. 훈련에는 목적이 있고 순종에도 때가 있는 법입니다. 파트 투. 인생의 성공은 완주다. 생각이 나를 바꿉니다. 작은 벌레가 옷 한 벌을 버려놓고, 작은 구멍이 배 한 척을 빠뜨리고, 작은 버릇이 내 인생을 망칩니다. 모든 일은 내 안에서 시작합니다. 내 마음속에서 벌어진 일이 후에 내 밖에서 일어납니다. 그러니 내 안에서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내 밖에서 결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먹는 것을 바꾸지 않으면 몸을 바꿀 수 없고, 생각하는 것을 바꾸지 않으면 삶을 바꿀 수 없습니다. 금수저, 은수저, 흙수저 별 차이 없어요. 다 땅속에 묻힐 것들이잖아요. 중심이 흔들리면 바쁜 사람이 되고, 중심이 굳건하면 부지런한 사람이 됩니다. 무거운 욕심을 내려놓는 것보다 편안한 휴식은 없습니다. 머리에 무엇을 담느냐보다 마음에 무엇을 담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마음에 담은 것이 머리에 담은 것을 지배하기 때문이겠죠. 사람은 자신이 한계라고 설정한 곳까지만 갈 수 있습니다. 보는 만큼 가고, 가는 만큼 알고, 아는 만큼 삽니다. 간절히 원하는 사람은 결코 핑계를 찾지 않고 반드시 방도를 찾습니다. 과거는 달라지지 않습니다. 다만 과거를 돌아보는 내 해석이 달라질 뿐입니다. 미래도 달라지지 않습니다. 다만 미래를 내다보는 내 선택이 달라질 뿐이겠죠. 인간의 가장 큰 문제는 인간이 얼마나 고귀한 존재인지를 모르는 데서 비롯된 것이고, 인간의 가장 큰 손실은 인간이 가진 무한한 가능성을 모르는 데서 초래된 것입니다. 좁은 마음에서 좁은 생각이 나고 넓은 마음에서 넓은 생각이 납니다. 좁은 생각에서 다툼이 나고 넓은 생각에서 화해가 납니다. 마음 넓히는 것보다 큰 일이 없습니다.
내가 생각을 사로잡지 않으면 생각이 나를 사로잡고 맙니다. 좋은 사람을 만나는 가장 빠른 길은 내가 좋은 사람이 되는 길입니다. 좋은 사람이 되는 가장 빠른 길은 종일 내 안에 좋은 생각을 품는 것입니다. 행동의 버릇은 다 생각의 버릇이 맺은 열매입니다. 패배한 것이 아니라 포기한 것이고 승리한 것이 아니라 견뎌낸 것입니다. 승패는 내게 달렸습니다. 남에게 시비하는 말 내게 먼저 해보고 남에게 비판하는 말 내게 먼저 해보면 화내고 다툴 일이 별로 없습니다. 돈에 맞춰 일하면 직업이고 돈을 넘어 일하면 소명입니다. 기억한다고 제대로 아는 것이 아니고 경험했다고 바르게 아는 것이 아닙니다. 내 기억과 내 경험에 내가 가장 잘 속습니다. 인생의 가장 큰 비극은 할 필요가 없는 일을 온 힘을 다해서 하는 것이고 해서 안 될 일을 죽을 힘을 다해서 하는 것입니다. 불만을 나에게 말하면 낙심이 되고 남에게 말하면 비난이 되고 신에게 말하면 기도가 됩니다. 내 안에 비교할 수 없는 기준을 갖지 않으면 일생 내 밖에 있는 것들과 비교하다 인생 끝납니다. 아무리 남의 비위를 맞추어도 결국 사람의 비위는 상하기 마련입니다. 그냥 내 페이스대로 가십시오. 남의 비위는 맞을 때도 있고 틀릴 때도 있을 뿐입니다. 불행한 어제에 붙들리면 오늘 다시 불행하고 행복할 내일에 붙들리면 오늘 미리 행복합니다. 기회는 아직 때가 아니라는 사람과 이미 때가 늦었다는 사람 사이에 있습니다. 상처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만 자기 상처를 끌어안아 상처를 아물게 하는 사람과 자기 상처를 계속 긁어 상처를 덧내는 사람이 있을 뿐이겠죠. 모든 것이 부족하면 한 가지만 채워줘도 감사하고 모든 것이 풍족하면 한 가지만 모자라도 불만입니다. 불행의 씨앗은 밖에서 뿌려지지만 싹은 언제나 내 안에서 자랍니다. 내 밖에서 일어나는 일보다 항상 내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 더 중요하겠죠.
반드시 기억해야 할 일은 잊어버리고 잊어도 될 일은 기억하느라 인생이 복잡합니다. 반드시 해야 할 말은 침묵하고 침묵해도 될 말을 반복하느라 세상이 소란합니다. 결점을 찾기로 결심한 사람은 기어이 결점을 발견할 것이고 장점을 찾기로 결정한 사람은 반드시 장점을 발견할 것입니다. 다 알고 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굳게 믿고 가는 사람이 있을 뿐입니다. 내가 먼저 바뀌어야 모두 바뀝니다. 힘든 사람이 더 많아지고 짜증나게 하는 사람이 더 늘어나면 주위 사람들이 문제가 아니라 나한테 문제가 생긴 겁니다. 백 가지 장점을 다 갉아먹는 단점이 교만이고 백 가지 단점을 다 보완하는 장점이 겸손입니다. 세상을 바꾸는 첫걸음은 나를 바꾸는 것입니다. 세상을 바꾸는 가장 쉬운 방법도 나를 바꾸는 것 아닐까요? 나를 그냥 두고 세상을 바꾸려는 사람들 때문에 세상은 결코 바뀌지 않습니다. 왜 내가 나를 바꾸지 못하면서 내가 바꿀 수 없는 그 사람 때문에 괴로워합니까? 변한 사람만이 변화를 일으킵니다. 변하지 않은 사람은 변화를 말할 뿐입니다. 상처에 붙들릴 것이 아니라 꿈에 붙들려야 합니다. 상처에 붙잡히면 미래로 못 갑니다. 그러나 꿈에 붙들리면 과거는 새롭게 해석됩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자기만 사랑하는 것은 끔찍한 일입니다. 사람은 상황을 바꾸기를 원하고 신은 사람을 바꾸기를 원합니다. 내 수준만큼 사람이 모이고 내 수준만큼 사람을 기르고 내 수준만큼 사람을 흩습니다. 그러니 내 수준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뚜렷한 이유 없이 그가 싫은 것은 나의 못난 성품 때문이고 특별한 까닭 없이 그가 좋은 것은 그의 선한 성품 때문입니다. 그래서 못난 사람에게는 싫은 사람이 많습니다. 싫은 사람이 늘어나고 미운 사람이 많아지면 잘못 살고 있는 것입니다. 좋은 사람 찾는데 시간 쓰는 것보다 내가 좋은 사람 되는데 시간 쓰는 것이 열 배는 낫습니다. 다른 사람 나쁜 일 열 가지 욕하는 것보다 내가 나쁜 일 한 가지 안 하는 것이 백 배는 낫습니다.
성공에 도취한 나, 실패에 주저앉은 나, 목이 뻣뻣한 나, 시기심에 찌든 나, 불안에 떠는 나, 분노에 불타는 나. 나의 가장 큰 적은 언제나 나 자신입니다. 나를 찾는 유일한 길은 나를 떠나는 길입니다. 내가 좋은 사람이 되려고 애쓰지 않으면 절대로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없습니다. 내가 악한 사람이 되면 애쓰지 않아도 악한 사람을 줄줄이 만나게 됩니다. 분노는 대부분 나를 화나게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내 문제입니다. 내 안에 도사린 것들이 그 사람의 말이나 그 일로 실체를 드러낸 것입니다. 그 실체란 곧 나의 어리석음이거나 탐욕이겠죠. 부족한 게 많은 사람이 허세를 부립니다. 왜 더 좋은 생각을 갖고 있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의 생각을 비난합니까? 왜 더 좋은 생각을 갖고 있는데 다른 사람의 생각을 비난하는데 시간을 씁니까? 세상에 소란을 끼치려면 목소리를 높여야 하고 세상에 영향을 끼치려면 목소리를 낮춰야 합니다. 잘 몰라서 싫어하고 어설프게 알아서 잔소리하고 거꾸로 알아서 욕합니다. 제대로 알면 입을 닫고 마음을 엽니다. 날마다 방향을 먼저 점검하지 않으면 어느 날 내가 목표에서 얼마나 곁길로 벗어났는지 모르게 됩니다. 인생의 가장 큰 손실은 내가 가진 것을 잃는 것이 아니라 나를 바꿀 수 있는 기회를 잃는 것입니다. 거울은 얼굴을 비춰보라고 있는 것이고 양심은 생각을 비춰보라고 있는 것입니다. 비춰보지 않으면 내가 어떤 사람인지 다른 사람은 아는데 나만 모르겠죠. 지금까지 조정민 잠언록 고난이 선물이다 낭독해 보았습니다. 앤다줌마였습니다. 좋은 날 되십시오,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